형에게 돈 빌려주면서 차용증 받았는데 어머니가 하는 말이 충격입니다. 얼마 전 형이 저희 집으로 찾아오더니
이번이 마지막이다. 오천만 원만 좀 부탁하자. 아파트 넘어가게 생겼어.
이게 대체 몇 번째인데 난 뭐 돈 쌓아놓고 사는 줄 알아? 그러자 형이 바닥에 벌렁 드러눕더니
아 몰라. 너밖에 없다고. 허락할 때까지 난 못 일어나.
주방에서 아내가 인상을 잔뜩 찌푸리고 있었는데 어휴, 창피하게 왜 이래 진짜. 일어나 일어나 얼른. 저는 고민 끝에 이천만 원만 빌려주기로 했는데요. 형을 데리고 차용증을 쓰고 공증까지 하고 돈을 이체해 주었는데
여보, 진짜 이번이 마지막이야. 나도 이제 더는 못 참아.
화가 잔뜩 난 아내를 겨우 달래며 형 아파트 넘어가면 무슨 짓 할지 몰라. 이제 앞으로는 절대 안 빌려줄 테니까 걱정 마. 그러고 다음날 어머니께서 집으로 찾아오셨는데
너 네 형한테 차용증 받았다며? 가족끼리 그게 할 짓이니?
뭐라고요? 언제까지 형 뒷바라지 해야 되는데요? 제가 나 할 만큼 했어요. 그러자 어머니께서 저를 쏘아보시더니
장남이 잘 풀려야 집안이 바로 서는 거야 이놈아.
그때 아내가 달려나와서
저희가 먼저 길바닥에 나앉게 생겼어요.
아내는 시댁이랑 연을 끊겠다고 난리인데 차라리 아내의 뜻에 따라야 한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